샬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율법과 죄 그리고 은혜 우리 두 번째 우리 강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계속해서 우리 성경 공부 교재 우리 보면서 그렇게 율법과 죄 그리고 은혜 두 번째 시간 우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요, 우리 계시적 관점에서 우리 성경 우리 전체를 우리 개괄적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 성경 전체를 이렇게 한 20분 만에 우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필 수 있다라는 것이 정말 참 놀라운 것이고 또 어떤 청년에 의하면은 참 신박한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시대에 이러한 은혜를 더해 주셨다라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할 뿐입니다. 이렇게요, 우리 계시적인 관점에서 우리 성경을 살펴볼 때 드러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여태까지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믿고 있던 것들이 이게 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조정된다는 게 좀 표현이 그런데요. 조정은 뭔가 이렇게 좀 일부만 이렇게 고치는 것으로 이렇게 여겨지는데, 조정이라기보다는 다른 표현을 한다면은 그야말로 우리 생각에 혁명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혁명이라는 것은 이전 것을 갖다가 완전히 뒤집어 엎는 거 아니겠습니까? 계시적인 관점이 바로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계시적인 관점으로 성경을 볼 때 여태까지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그리고 익숙하게 믿어왔던 것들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그러한 사건이 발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하나가 바로 뭐냐면 바로 율법과 관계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율법에 대해서 우리가 여태까지 여러 가지 잘못 알고 있었던 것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많이 멍들고 병들고 힘들어하고 이 무거움에 지쳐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습니다. 이제는 좀 이렇게 계시적인 관점에서 율법을 갖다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율법이 완전히 새롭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율법은 결코 우리에게 이 무거움 그리고 힘들게 함, 지치게 함, 뭐 이런 것을 그런 것만 주는 것으로 우리가 여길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첫 출발이 바로 우리 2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리 2번 문제 우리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아마 자막으로도 나갈 것입니다. 자, 2번. 그렇다면 계시적 관점에서 율법은 어떠할까? 그렇죠. 우리가 계시적 관점에서 성경을 보는데 계시적 관점에서는 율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계시적인 관점에서 율법을 살펴볼 때 어떻게 새로운 의미가 발생이 되는지, 어떻게 우리가 새롭게 받아들이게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이제 말하고자 합니다. 자, 율법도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계시하는 방편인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자. 계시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요.
계시입니다. 이게 열어서 열개자, 예, 보일시. 그래서 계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열어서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태까지 또 이 계시라는 단어도 워낙 또 오염이 돼가지고 계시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막 그냥 산속 깊은 곳에 가서 무슨 무슨 이렇게 큰 바위 위에 올라가서 그냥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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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외치고 막 그냥 기도하고 그래가지고 무슨 뭐 이렇게 계시 받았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요즘은 그런 계시는 절대 없습니다. 뭐 계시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냥 자기 뭐라 그럴까, 자기 착각이고 <laughs> 예, 그냥 예, 그냥 예, 그냥 뭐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개꿈에 불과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계시라는 것은 성경이 계시입니다. 성경 자체가. 그렇죠. 성경 66권 이 자체가 창세부터 계시록까지가 계시의 말씀이고, 이 성경으로서 성경이 완성됨으로 뭐예요? 하나님의 계시도 완성이 됐습니다. 더 이상 다른 쪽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렇죠. 1600여 년 동안 그야말로 50여 명의 기자들이 어때요? 정말 이렇게 쓴, 예, 기록한 이 계시의 결과물이 있는데 무슨 다른 계시가 필요하면은 계속해서 성경이 별책 부록으로 더 많이 많이 이렇게 기록이 됐겠죠. 근데 이것으로 딱, 예, 완성이 됐으니까 더 이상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계시라는 것. 자, 그러면 율법도 계시의 한 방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는 계시의 한 방편으로서 율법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자는 것입니다. 자, 우리 2번에 1번, 이 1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부터 레위기 27장에 이르기까지 율법이 나옵니다. 그렇죠? 출애굽기 20장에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십계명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예, 계속해서 보죠. 예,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율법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예, 율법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가 계명이고요. 그리고 둘째가 율례고요. 그리고 셋째는 규례, 그리고 넷째는 법도입니다. 그렇죠? 넷째는 법도입니다. 첫째, 자, 율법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율법은 첫째는 계명이요. 그리고 둘째는 율례, 그리고 세 번째가 규례, 그리고 네 번째가 법도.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 잘 들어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계명은 모든 율법의 기본법으로 십계명입니다. 그렇죠?
이 계명은 우리가 모든 율법의 기본법입니다. 기본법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리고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내 부모에 공경하라. 뭐 쭉쭉쭉쭉 이렇게 이 십계명이 기본법입니다. 율법에 있어서. 자, 그러면 율례는 뭐냐? 자, 율례는 십계명이고 율례와 규례는 십계명에 대한 세부적인 이것은 세칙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기본법이고 이거에 대한 세칙이 바로 율례와 규례인데, 자, 율례는 보겠습니다. 율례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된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된 것으로 이웃과 가족, 상전과 종, 가축과 소유에 대한 것 등을 말하고, 규례는 하나님과 관계 있는 것으로 제사장 직무, 제사의 종류, 제물, 성막과 절기 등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법규를 말한다. 그리고 법도는 율례나 규례를 잘 지켜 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한 방법이나 형식을 말한다. 자, 이 율례는 주로 사람들과 관계된 내용이고요. 그리고 규례는 하나님과 관계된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법도는 바로 뭐라고요? 이 율례나 또는 규례를 갖다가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에 대한 형식, 그거에 대한 오늘 말씀을, 오늘 이 문제에 나온 방법, 이런 걸 말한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것은 크게 계명, 율례, 그리고 또는 법도. 자, 율례와 법도가 있겠죠. 그리고 규례, 그리고 또 법도도 있겠죠. 왜요? 규례에 대한 방법이나 또는 형식, 이런 걸 갖다 얘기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율법은 기본법이 있고, 그리고 율례가 있고 규례가 있고 그거에 따른 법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나눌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게 나누어질까요? 아니면 이건 나누어지지 못하는 걸까요? 나누어지지 못하는 거죠. 왜요? 기본법에 대한 세칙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기본법에 대한 세칙과 관계된 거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로 유기적으로 어때요? 쭉 이어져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나눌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유기적으로 통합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유기적으로 통합되어 있는 쭉 하나의 흐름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이걸 나눠가지고 이것은 지켜야 되고 저것은 지키지 말아야 되고, 그렇죠? 지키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요거 지켰으면은 다른 것도 다 지키는 것으로 간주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이것은 그냥 하나로 통으로 그냥 엮어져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렇죠? 통으로 되어 있는 거, 하나로 되어 있는 거. 그렇죠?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 이걸 제가 강조하냐면은 그 다음 이제 2번 문제 그 두 번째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중세교회 신학의 대가로 알려진 이 토마스 아퀴나스가 토마스 아퀴나스 하면은 지금도 이 카톨릭 신학에 있어서 이 천주교 신학자들은 뭐 그냥 부들부들 떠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뭐 엄청난 뭐죠? 그야말로 그냥 혁혁한 이 중세 신학의 이 틀도 만들었고, 그리고 틀 안에 내용도 전부 다 갖추게 했던 분이기 때문에 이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 카톨릭 신학에 있어서는 그야말로 대가 중에 대가. 이 사람을 능가하는 신학자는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분이 1225년부터 1274년까지 사셨는데, 여러분 1200년대 이후로 여태까지 지금 벌써 몇 년 됐죠? 예. 아직까지 이분을 능가하는 신학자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예. 자, 이 토마스 아퀴나스가 율법을 어떻게 나눴냐면은요, 도덕법, 의식법, 재판법 등으로 구분했다. 그렇죠? 도덕법, 그리고 의식법, 그리고 재판법. 예. 이것은 토마스 아퀴나스가 성경을 보고 이렇게 자의적으로 구분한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자, 보세요. 그 가운데 의식법과 재판법, 의식법과 재판법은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폐기되었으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폐기되었으나 도덕법인 십계명은 남아있어서 신자들이 영구히 지켜야 한다고 하였다. 그 이유는 공로주의에 입각한 중세교회의 구원론을 완성하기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율법을 어떻게 나눴냐면은 토마스 아퀴나스가요. 예, 토마스 아퀴나스가 율법을 첫째 도덕법, 그리고 의식법, 그리고 재판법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래서 의식에 관한 것은 뭐 제사제도나 뭐 이런 거 쭉쭉 나오는 거고, 그리고 재판법은 뭐 이렇게 도둑질 했을 때 몇 배 갚아야 된다 쭉쭉쭉쭉 이런 거잖아요. 예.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뭔 없어졌어요? 의식법하고 재판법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율법을 갖다 이렇게 쭉 나눴는데, 여러분 율법을 나눠 이 율례하고 규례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만 있다? 도덕법만, 예? 계명만 있다는 겁니다. 계명만 남아 있다는 거죠. 그럼 그래 율법을 갖다가 나눌 수 없는 율법을, 구분할 수 없는 율법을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 예? 어떻게 한 거예요? 나누어 가지고 어떤 거는 없어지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그리고 어떤 것은 또 살아있어. 예. 어떤 것은 살아있다. 예? 아, 이게 말입니까? 이게 뭡니까 도대체? 예? 근데 여태까지 우리는 이걸 그대로 답습했어요. 개신교에서도. 그래서 개신교에서도 이 율법, 토마스 아퀴나스의 이 율법관하고 너무 비슷하게 지금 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때요? 지금도 예수님께서 오신 다음에 이거 전부 다 없어졌지만 뭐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도 도덕법이 십계명은 지키면서 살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것이 그대로 온 거죠. 이것이 그대로 온 거죠. 카톨릭에서는, 이 로마 교회에서는, 중세교회에서는, 자 보세요. 그렇게 했던 이유가 바로 뭐냐면 공로주의에 입각한 중세교회의 구원론을 완성하기 위한 거. 그래서 이건 없어졌지만은 이걸 잘 지켜야 뭐예요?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 내 몸과 같이 하나님을 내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이런 공로주의에 입각한 착한 일 많이 하고 선행을 잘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이 공로주의를 갖다가 완성하기 위하여서 율법이 이렇게 어때요? 이제 난도질하고 이것만 살려둔 거죠. 그렇죠? 개신교는 이걸 그대로 받아들이되 이 도덕법을 갖다가 잘 지키는 것은 구원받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우리는 뭐라고요? 구원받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개신교는 이걸 잘 지켜야지 상급을 많이 받는다. 참 이 상급론도 정말 이것도 허황된 건데 아무튼 예, 이걸 잘해야 하나님 나라 가서 상급을 갖다가 많이 받는다. 예, 금면류관, 다이아몬드 면류관 많이 받는다. 개신교는 어때요? 이 도덕법을 가지고 상급하고 연관을 시켰고 카톨릭은 어때요? 예, 이걸 가지고 구원하고 결부를 시킨 거예요. 그렇죠? 이 틀은 다 똑같고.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다라는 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율법이라는 것은 통으로 돼 있어요. 계명, 십계명에 대한 세부 세칙으로 돼 있다고요. 그래서 그 세칙이 율례가 있고 규례가 있다고요. 그렇죠? 율례가 있고 규례가 있다고요. 그래서 이 율례와 규례 이것은 십계명에 대한 세칙이기 때문에 이걸 갖다 따로 띄어서 어때요? 이거 폐지됐다, 이거 폐지됐다 그러면 결국 뭐예요? 이것도 폐지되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겠어요? 기본법이에요, 기본법. 계명은. 그리고 이 기본법에 대해서 잘 어때요? 예. 그 기본법을 갖다가 잘 수행하게 하기 위한 것이 바로 율례와 규례, 규례와 율례라고. 그렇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생겨나는 모든 것과 관계된 예, 법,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관계된 법. 그렇죠? 이게 없어졌는데 그러면 남는 거는 이것만 가지고 뭐 어떡하겠어요? 이게 그래서 하나로 엮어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율법을 이것만 폐기되고 이것만 살아남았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거라고요. 그죠? 율법은 어때요? 살려면 다 살려야 되고 없애려면 다 없애야 되는 거라고요. 그렇죠? 어떤 부분은 없애고 어떤 부분은 살려내고, 이건 너무 인간 자의적인 해석이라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 한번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죠. 구원을 얻으려면 믿음만 가지고는 부족하고 선한 일을 많이 하여 공덕을 쌓아야 하는데 그 근거로 도덕법인 십계명을 잘 지켜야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는 성경에서 그 근거를 찾아볼 수 없는 억측에 불과한 것이다. 궤변에 불과한 것이죠. 그렇죠? 십계명 잘 지켜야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은. 이것은 그야말로 성도들을 어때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멍들고 병들고 지치게 하고 지식하게 하는 거라고요. 그렇죠? 개신교는 이 도덕법을 상급하고 연결시켜서 잘 지켜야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많이 쌓이고 그래야지 복받고 그래야지 잘 되고. <laughs> 예. 지금 창세기 강론 하고 있거든요. 창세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예, 내가 너의 상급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상급이시라고요. 그렇죠? 그것보다 더 큰 상급은 있을 수도 없잖아요. 그렇죠? 안 그래요? 하나님 자체가 상급인데. 하나님 자체가 상급인데. 강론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러면 우리는 상급 그러면 어때요? 급수부터 따지잖아요. 그래서 3등, 2등, 1등 또는 예, 장려상, 우수상, 최우수상, 대상. 왜요? 상 받을 때 다 그렇게 받았으니까. 예. 그래서 상급 그럼 급수부터 따져요. 그래서 좋은 급수가 있고, 그리고 중간 급수가 있고, 그리고 조금 덜한 급수가 있다. 그렇죠? 올림픽에서도 동메달, 은메달, 금메달. 그렇죠? 그래서 상급 그러면은 급수부터 따져요. 여러분, 최고 금메달이나 대상이나 1등을 받은 사람 이외에는 전부 다 뭐예요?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거죠. 왜요? 나 1등 못했으니까, 금메달 못 땄으니까, 대상 못 받았으니까. 예? 여러분, 천국에서도 그런 스트레스가 주어진다면 그것은 천국이라고 할 수 없죠. 예? 아니, 스트레스 있는 곳이 어떻게 천국이 되겠어요? 예? 아, 저 사람은 금별유관 받았는데 나는 개털 모자 받고 있다. 아, 스트레스. 이게 무슨 천국이냐고요. 예? 우리의 상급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상급으로 받아요. 예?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습니다. 도덕법 잘 지켜야 상급 크다는 거. 예? 그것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거라고요. 예? 법을 구원에 결부시키는, 예? 구원에 결부시키는 중세교회 로마 카톨릭이나, 예? 상급에 결부시키는 개신교회나, 이건 전부 다 뭐예요? 성경을 오역하고 오해하고 왜곡하고 곡해한 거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지만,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우리 2번에 지금 2번까지밖에 못했는데 벌써 20분이 훌쩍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여러분, 율법에 대해서 우리가 잘 바로 알아야 어때요? 건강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접근하게 되면은 신앙생활은 어때요? 갈수록 힘들어지고 갈수록 어려워지고. 그래서 신앙 연조가 오래되신 분일수록, 신앙 연조가 오래되신 분일수록 아세요? 예? 얼굴 낯빛이 어둡고 그리고 얼굴에 미소가 없다는 거. 예? 신앙생활 방금 하신 분은 그냥 낯빛도 좋고요. 낯빛도 좋고 그리고 미소도 방긋방긋합니다. 근데 여러분 신앙 연조가 10년, 20년, 30년 그래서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하신 분들 표정 교회에서 보시면은 낯빛이 어둡고, 예? 그리고 미소가 없고 엄숙하고. 왜요? 지치고 힘들고 찌들어가지고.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지 오래되신 분들보다 더 낯빛이 좋고 더 방긋방긋하고 이거 아니지 않아요? 가면 갈수록 어때요? 더 방긋방긋해야 되고 더 낯빛도 어때요? 이게 그냥 해와 같이 더 밝아져야 되는데 이게 뒤집혀 있거든요, 지금. 이거 뭐가 지금 잘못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거 바로 잡아야죠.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어때요? 더 방긋방긋 방긋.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더 낯빛이 해와 같이 빛나는. 근데 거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율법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예? 율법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 것이냐. 여기에서 그야말로 확 차이가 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우리 율법에 대한 부분 같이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건강하게 그리고 평안하게 잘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